사무실, 매장 알림판 고민 끝. 펠트 게시판, 화이트보드, 블랙보드 완벽 비교 분석. 5위입니다. 카키색 스피세프 펠트 게시판으로 공간을 아늑하게 40% 할인된 가격으로 메모를 정리하고 아이디어를 펼쳐보세요. 부착식이라 설치도 간편합니다. 4위입니다. 1lliMilli 미니 화이트보드로 아이디어를 펼쳐보세요. 크림화이트 색상이 공간을 부드럽게 밝혀줍니다. 강화유리 소재로 튼튼하고 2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업무 효율을 높여줄 오피스원 자석 이동형 화이트보드. 양면 사용 가능한 실용적인 게시판을 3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매력적인 미니 블랙보드로 특별한 가격을 만나보세요. 57% 할인된 18,900원으로 10개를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금강칠판 블랙보드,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는 기회. 스틸과 우드몰딩의 조화가 돋보입니다. 멋진 디자인과 실용성을